녹색기후기금 GCF 사무국 인천 송도 유치에 대한 그동안의 성과를 보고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인천 아트플랫폼이 2013년 레지던시 프로그램 입주예술가를 공개 모집합니다. 종합문화예술회관 소전시실에서 개최된 문학 속의 인천 날개전을 영상으로 전해드립니다. 11월 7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심장, 경제수도, 동시! 감사합니다.
송영길 인천광역시장의 선창 아래 인천의 발전을 위한 한마음 단결의 구호가 울려 퍼집니다. GCF 유치경과 보고회가 열리고 있는 이곳은 종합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 이번 보고회는 시 산하기관과 사업소 금구의 5급 이상 직원들과 함께 그동안 GCF를 유치하기 위한 노력과 성과를 보고하고 앞으로의 각오에 대해 다짐하며 사무국 유치를 위해 애썼던 서로의 수고를 격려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저희가 서울과 유치 경쟁에서 9대1로 승리할 수 있었던 건 너무나 다행스러운 일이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서울의 변방이 아니라 국제사회에 우리 인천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나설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식후에는 229일간의 GCF 유치를 축하하는 의미의 시립무용단의 공연 등이 이어져 그 기쁨을 더욱 즐기는 자리가 됐습니다.
통상부와 손성원 대사가
한편 이날 송영길 시장은 국제기구본부가 유럽과 미국에 편중되어 위치해 있는 것을 강조하며 세계 최대의 기금인 월드뱅크와 IMF에 버금가는 GCF가 송도에 유치된 것은 송도만이 아니라 대한민국과 아시아 전체에도 의미 있는 일이며 이가 앞으로 잘 발전될 수 있도록 뒷받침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스위스의 제네바나 독일 본에 비해서 그래서 이게 우리가 올 초에 사저성을 선택한 게 참.
minttv 뉴스 변혜영입니다.
그래서 이런.
평화의 바다 물 위의 경계전과 인천 앞바다에 왜 사이다가 떴을까전. 모두 레지던시 프로그램 입주 작가들의 작품으로 만들어진 특별전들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인천 아트플랫폼이 2013년도 레지던시 입주예술가를 공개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모는 오는 15일에 마감될 예정이며 레지던시 프로그램 입주예술가 38명과 백령도 평화예술 프로젝트를 이끌어갈 예술가 4명이 선발될 계획입니다.
특별한 지원 자격이라기보다는 각자 영역에서 본인이 이루어내고 싶은 그리고 굉장히 진취적이고 창의적인 작업 방향을 보여줄 수 있는 작가분들이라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인천 아트플랫폼의 레지던시 작가로 입주하게 되면 스튜디오나 게스트하우스식의 개별 창작 공간과 공동작업실 등을 제공받게 됩니다. 또한 다양한 창작 지원 교육과 투어, 그리고 전시 및 공연 등을 지원받을 수 있어 많은 예술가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레지던시 프로그램에 참여한 예술가들의 작품은 앞으로 1년 동안 온라인과 오프라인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예술계와 시민들에게 선보여질 계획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방과후 학교지원센터가 이달 매주 토요일 아름다운 여중생을 위한 뷰티스쿨을 운영합니다. 뷰티스쿨은 샤이니 피부관리 비법과 S라인 차밍댄스 교실 등 4개 강좌로 나눠 실습 위주로 실시될 예정입니다. 이달 9일부터 중구시설관리공단이 중구문화회관과 국민체육센터를 오가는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할 예정입니다. 셔틀버스는 연암동에서 신흥동, 인천역에서 중구청, 그리고 동인천역에서 도원동 3개 구간의 주요 지점을 경유할 예정입니다. 오는 30일까지 옹진군이 하반기 주민정보화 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관내 주민과 사회복지시설을 대상으로 하며 한글 문서 작성과 인터넷 검색 등을 중점으로 다룰 예정입니다.